안녕하세요, 찐영입니다. 오늘 소개할 식당은 경북 포항 백설분식입니다. 주인 할머니께서 만들어주시는 옛날 팥빙수를 맛보러 갔는데 팥이 다 떨어져서 떡볶이만 먹었네요. 신기한 점이 식당 내부에 커다란 바위 덩어리가 있다는 점입니다. 살짝 들춰보니 정말 커다란 바위가 숨어 있네요. 맛본 떡볶이는 조미료 없이 어릴 적 집에서 먹던 맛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독특한 점은 가래떡을 송송 잘라서 쫄깃한 식감이 정말 좋아요. 너무 맵지도 짜지도 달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순한 맛, 추억을 떠올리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떡볶이랍니다. 구룡포 시장 쪽에 있는 곳이라 공영 주차장 이용 가능하고 조금 걸으면 되는 곳이에요. 호미곶 일본인 가옥거리 구경하고 시장 구경 후 맛보기 좋은 백설분식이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